네, 제가 이거 스템, 스템 리치 들 아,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아니, 일단 인사 먼저 해주세요.
네? 스템, 리치, 드롭바 리치,
예. 이름이 뭔데?
네, 에보커브요.
슈퍼커브?
에보커브.
예.
바테이브, 네, 엔진 코미슈라 바테이브,
레오파드 물범, 예.
시마노 프로 그리폰 한 장, 이거 탐슨, 이거 그냥 시클 한 세 번인가 두 번 터쳐먹어가지고 이거,
뭘 참.
예.
그리고 크랭크 옴니움, 네, 이거 체인링 사십육 기 듀라 에이스, 이거 아르마 신형,
딩니움이죠.
뭐 씨티에이스요?
네, 아 이거 아르마 신형 개꿀, 네, 팀 맞아요, 신형이에요.
찐 맞아요? 어.
개꿀.
그, 아, 택, 체인 이름 뭐예요?
Pedal to the metal.
체인이요. 하이텍티브로 코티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좋아요. 하이텍티브로 코티드.
아니, 다시 가사 전달 되게.
하이텍티브로 텍 하이 하이 택티브로 코티드.
뭐야? 다시. 타타와? 하이는 뭐예요, 씨.
어. 타이어 뭐예요?
타이어요?
예.
몰라요. 울트라 스포츠.
컨티는 아, 이거 쓰면 골로 갑니다. 쓰지 마시고요.
네, 끝.
이건 뭐예요?
이거요?
프리덤.
프리덤이요. 식슬리.
지금 자유를 원하시는 거예요?
네.
어.
네.
예, 구독자 이벤트 때 뭐 하실 거죠?
제 새꿈에서 구독자들이 발판 쓰려면 사인 좀 해주고,
뭐, 구독자들이 발판 쓰려면요?
네.
못 쓰고 그냥 깔면요.
깔면은 뭐 저도 깔아주고, 아니 깔 그냥 이렇게 깔아
예?
아, 이렇게 깔아, 깔아요, 깔아요, 그냥.
뭉개고,
아, 깔고 붕괴고요.
네. 제가 사랑하는 거 알죠? 사랑하는 거 알죠? 사랑하는 거 알죠? 사랑하는 거 알죠? 구독자분들 이거 소개 안 한 거 이름 몰라요.
예.
아, 그냥 꺼요, 그냥.